2022년 9월 30일 후엠아이. 같은 길을 가는데 뭔가 다릅니다. 사람을 피해가던 저는, 앞서가기를 두려워했던 제가 이제는 당당하게 그것이 잘못된 길이 아님을 알고 사람을 앞서가기도 하고 사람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누가 쳐다보든 상관이 없습니다. 가끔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하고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나를 쳐다보면 나의 잘못이, 나의 어두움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죄책감과 자의식에 빠졌지만 이제는 내가 당당하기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동안 사단에게 매여서 이 모든 상황들이 벌어졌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 의식하며 오늘 하루도 감사히 보내겠습니다.